유튜브 공식 포켓몬카드 채널에서 샤이니 트레저 이엑스 한 박스의 개봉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. 개봉 영상에서 새롭게 등장한 고레어 카드와 샤이니 트레저 이엑스 한 박스의 봉입률도 정리해드립니다. 이번 박스 개봉 영상에서 새롭게 등장한 고레어 카드를 먼저 소개합니다. 드니차 이로치 카드입니다. 앞다리의 장식 색상이 노란색에서 핑크색으로 바뀌었네요. 몸 색상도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. 바닥트리오 아트레어 카드입니다. 바다에 사는 포켓몬 바다그다의 진화형입니다. 주변에 여러 바닥 트리오가 있는데 몸 색상이 보라색으로 바뀐 이로치 바닥 트리오도 눈에 띄네요. 음번 이엑스 에스에스알 카드입니다. 몸 색상이 전체적으로 다 바뀌었네요. 이번 샤이니 트레저 이엑스 박스의 힛 카드였습니다. 샤이니 트레저 이엑스 한 박스의 개봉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고레어 카드는 에스에스알 카드가 한 장, 이로치 카드가 두 장, 아트레어 카드가 한 장 나왔습니다. 정확한 봉입률은 아니지만 에스알, 에스에스알, 에스에이알 레어도 카드 중 한 장이 박스힛이 되고 아트레어와 이로치 카드를 합쳐 세 장이 나오는 것이 아닐까 예상해봅니다. 지금까지 공개된 카드 중 기대될 만한 카드는 리자몽 에스에이알 카드 정도라고 생각이 듭니다. 다른 카드 중 크게 인상에 남는 카드는 없는 것 같네요. 지금까지 공개된 트레이너 카드도 페퍼 에스에이알 카드와 저지맨 에스알 카드 단 두 장뿐입니다. 하이클래스 팩인 만큼 많은 트레이너 카드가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정식 발매가 불과 사 일 남았지만 수록 카드의 공개나 유출이 잘 안되고 있는 느낌이 드네요. 앞으로 멋진 카드들이 많이 등장했으면 좋겠습니다. 카드가 추가 공개되면 빠르게 소식 전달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